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1장 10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복종치 아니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특별히 할례당 가운데 심하니 저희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일을 취하려고 마땅치 아니한 것을 가르치 집들을 온통 엎드려 치는도다. 아멘. 할례당에 속하는 그 문제점을 지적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감독과 장로를 세워야 마땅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할례당이 무엇인가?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어떤 사람들 유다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사람들은 구약에 있는 문자적인 가르침을 취소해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말합니다. 구약의 할례를 행하라, 안식을 지키라는 그 하나님의 엄중하신 말씀을 취소시킬 권한이 우리 인간에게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말은 할례도 행하고 안식일도 지키고 복음도 받아들이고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영광이 되고 천국의 백성이 된다는 것, 이것이 할례당 주장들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 28절에 보면 할례에 대해서 할례를 두 종류로 나눴습니다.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할례를 둘로 나누는 거예요. 육신의 무시점을 새기는 것이 그걸 할례가 아니라 이면적 내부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할례를 인간이 마음대로 취소하겠다는 것 아니라 구약에서 마음 앞에까지만 왔던 그 율법이 이제는 마음 속까지 파고 들어온 사람이 진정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똑같은 인간들끼리 똑같은 이게 문자로 된 성경을 보고 구약을 보고 다 성경을 보면서 너는 무슨 근거해서 너는 뭐 구약이 안 나오는 소리를 하는 네가 엉터리 아니냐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그 근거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나한테 먼저 온 게 있다는 겁니다. 너희는 받지 않았는데 왜? 자기가 사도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고 그리스도가 지명한 사도기 때문에, 사도라는 이유 때문에 너희들은 모르고 나한테 먼저 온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라고 돼 있어요. 모든 구약의 율법과 성경이 나에게, 너희에게, 우리에게 오기 전에 먼저 그것을 장악하시고 이루신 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 안에 모든 율법이 완성된 채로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이걸 복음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분의 몸으로 보여주는 십자가 안에 모든 행위가 율법을 완성하기 위한 몸짓이었고 그걸 장악하시고 이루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이루신 증거가 뭐냐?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고 이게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 나온 말씀이에요. 그러면 할례당이 인간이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 이 문제가 된 것은 복음을 아는 자에게는 이거는 터무니없는 가짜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할례를 어디 이 가짜가 교회에서 설치고 있어 라고 지금 지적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대처는 진짜 복음 아는 감독과 장로를 세워버려요. 뭐 사도 바울은 본인이 갈 수 없어요. 본인은 지금 교도소가 있고 사도의 자격으로 편지로만 보내는 겁니다. 복음을 아는 감독과 장로를 세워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예수님이 살아났어요. 그 장로 감독도 죽었다가 살아났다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걸 보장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감독과 장로 말씀대로 다 지킬 수 있어요? 안 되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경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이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이 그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살아서 열심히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걸 성령이 오셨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마치 12 제자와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이 부지런히 일한 것처럼 지금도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감독과 장로를 세울 때 그 감독과 장로가 보여줄 것은 예수님이 함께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게 되면 그런 할례당 같은 그런 이단들은 교회에서 물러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감독과 장로를 세울 때 기본적인 것은 뭐 성령을 받은 사람이어야 됩니다. 성령을 받게 되면 본인이 일한 게 아니고 성령이 그 사람을 가지고 일하게 되죠. 성령이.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디도서 1장 6절에 장로된 자는 한 아내 남편의 방탕한 비방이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장로가 될 수 있다. 문제는 이 믿는 자식이라는 것을 누구도 확정 지을 권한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장로니까 자식을 믿는 자식으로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 그거는 아버지가 자식을 믿는 자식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통해서 믿음이 믿는 자식을 만듭니다. 믿음이 주님이 믿는 자식을 만들 때 아버지는 빠지세요. 내가 아버지 값도 못한다는 것을 인정할 때 믿는 아버지예요. 주님이 믿는 자식을 만들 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아버지 나는 이미 죽은 시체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믿는 자식이 있거든 미친 거예요. 그럴 때 자식이 이런 이야기 하게 되면 그 자식은 성령이 만들어낸 자식입니다. 십자가 안에 율법이 들어있고 이 율법은 인간 자아의 한계를 드러나기 위해서 주께서 주신 거예요. 이 율법은 할례도 마찬가지지만 이 율법은 인간이 진리인 줄 알고 덤벼드는데 율법에서 진리를 얻고자 덤벼들면서 인간은 자기 속에 찾아가는 자아의 한계를 노출하게 되어 있어요. 나는 평소에 진리를 찾기 위해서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는 것을 율법을 보고서 덤벼들어요. 그것은 율법이 네 속에 있는 네가 의롭게 되기 위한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는 것을 네가 내 율법 때문에 잘 걸렸다 된 거예요. 따라서 주께서는 율법의 해답은 뭐냐? 그렇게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고자 하는 자를 죽여버리는 것이 율법이 담긴 해답입니다. 이는 꼭 죽어야 돼. 나와의 끊어짐, 이게 답이에요. 율법이 담긴 할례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례는 나와의 끊어짐을 보여주는 증표가 할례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대대오는 육신을 끊어내는 것이 할례의 증표, 율법의 증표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16절에 보면, 금식도 율법이거든요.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한 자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라. 저희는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하느니라. 이게 지금 금식했다는 티를 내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 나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보이는 식으로 평소에 그렇게 살아왔고 그 식으로 나는 하나님의 율법에 쫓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할례는 나와의 끊어짐이기 때문에 할례 입장에서 가장 큰 죄악은 자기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생은 자기 생각과의 반대죠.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영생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돼요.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나타난 예수님을 알면 됩니다. 예, 이게 얼마나 쉽고도 간편하고도 이게 불가능한 일인지. 영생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내가 나에 대해서 생각할 모든 권한은 박탈되었습니다. 이게 마음의 할례예요. 자기를 끊어버린 거예요. 십자가 부활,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했다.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부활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했다는, 우리는 이걸 성경에 그게 나오니까 성경이 그게 진리고 그게 영생이니까 우리는 믿고자 하면서 우리는 진리를 얻고자 하는 순간 그 복음조차도 안에 율법적 기능이 나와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우리가 믿고자 하고 그걸 알고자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믿고 부활 알고 지옥 가는 거예요. 왜? 우리 속에 담겨 있던 것이 십자가 부활 소식과 더불어서 결부되면서 티를 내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시 부활하셨단다. 이 고린도전서 15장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한 거라. 그래, 믿자, 믿자. 그러면 나는요, 나는 어떻게 되는데? <laughs> 나는 멀쩡히 그대로 살아있죠. 그러니까 십자가 부활을 성경을 통해 알려줘요. 그리고 그 성경을 통해 나는 믿는다고 자부하게 만들어요. 그걸 가지고 진짜 십자가 부활로 자기를 끊어버린 거예요. 으깨버려요. 십자가 부활을 믿는 나를 으깨버린다고요. 십자가 거기서 죽여버리는 것이 이게 십자가야. 이게 부활이야, 인간아. 이게 진리야. 십자가 부활 믿는 너는 진리가 아니에요. 그는 평소에 열심히 살아간다. 거기에다가 십자가 부활까지 더 보태면 죽은 나를 영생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구원받습니다. 왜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여버렸습니까? 그건 미워서 그런 거거든요. 왜 예수님을 그렇게 사람들은 미워합니까? 나를 미워하기 싫어서 그래요. 인간은 왜 아프냐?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인간은 왜 미워하느냐? 내 몸이 아파서. 몸이 아프니까 밉고, 미운 게 몸이 아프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결국 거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왜 그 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본인이 왜 자기를 끊어버린 거야? 미워할 줄 모르냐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 보면 자기를 미워하지 않고서는 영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영생이 예수님을 알면 영생이라 해놓고 요한복음 12장 25절 보면 자기를 미워하지 않고서는 영생이 없다. 그럼 두 개를 어떻게 연결시켜야 됩니까? 자기를 사랑해서 십자가 부활을 믿는 것은 이거는 완전히 나중에 진짜 부활한테 걸리면 저건 어디서 이 사기를 치고 있어. 너를 위한 십자가, 너를 위한 부활이잖아. 뭘 어떻게 헌금하면 내 구원받겠습니까? 이게 너를 위한 거. 네가 네 살리는 방식이잖아. 빌립보서 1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그러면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나 전파된 것은 그리스도. 내가 욕먹든지 남한테 어떤 수를 들어도 내가 기뻐하는 이유는 그런 식으로도 그리스도만 전파되면 나는 오케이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1장 21절에 보면 이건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나는 나를 위해서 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왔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믿습니다 말고 압니다 말고 성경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말고 성경이 그 어느 대목에 있습니다 그거지 말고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왔을 때 내가 죽어도 나는 괜찮아요, 죽여주세요 할 정도로. 왜? 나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정치, 문학, 과학, 예술, 이게 인간 오락입니다. 이게 오락이에요. 이게 교회 하는 것도 오락이에요. 왜 교회 다니는 게 오락이 됐냐 하면은 이게 이 세상에 아직 그 여유 있다 이 말이거든요. 여유 있다. 뭐 교회 좀 빠져도 아직 살 만큼 산다 이 말이거든요. 여유 있다. 뭐 계산해 보면 아주 여유분이 있으니까 교회 다니는 게 오락이 되는 겁니다. 교회 취미생활 되는 겁니다. 할례라 하는 것은 끊어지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 끊어지는 겁니다. 나로부터 끊어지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나를 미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나를 미워하지 않으면 예수님 당신이 뭔데 내 존재를 부정해 이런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성령이 오지 아니하면, 주님이 직접 그 사람에게 오지 않으면 인간은 다른 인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친구 소개로 교회 갔다 칩시다. 교회 가서 십자가 부활도 없고 믿습니다 하면은 그 다른 인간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인간은 스스로 다른 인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자기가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복음 18장 29절 30절, 여러분 이런 인간이 되었는지 한번 스스로 자문해 보세요. 베드로가 하는 말이 우리가 다 버리고 주를 쫓았습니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금세에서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베드로가 자기 떠난 모든 걸 버리는데 베드로가 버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야, 네가 버린다고 해서 네가 다른 인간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버리려면 어느 정도는 버려야 되는가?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나 그렇게 다 버려야 돼. 이 말은 인간은 자기를 버릴 수 없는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은 아무리 버려도 자기 자신을 못 버리는 것을 예수님이 뻔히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베드로야, 잠깐 비켜볼래? 베드로야, 바로 그 뒤에 마귀 있잖아. 마귀는 특징이 뭐냐? 절대로 자기를 버리지 않아요. 심지어 지옥 가도 자기를 안 버려요. 이게 마귀입니다. 인간은 마귀의 대변이잖아요. 어떻게 자기를 버립니까? 그러놓고 교회 와서 영생 얻는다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는 식으로 교회 나온 게 인간입니다. 마귀한테 발목 잡혀있는 인간이 어떻게 자기를 버립니까? 자기를 어떻게 미워해요? 끝까지 예수님보다 더 사랑한 게 자기 자신인데요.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제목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건 없. 주 예수님 여놓고 여기 귀하다고 여기는 거, 정치, 명예, 돈 이런 거 놓고 이것보다 예수님이 더 귀하다, 그렇게 비교하지 말고 예수님 옆에다가 나를 집어넣어야. 나를 집어넣고 예수님이냐 나냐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둘 다 하지 말고 엮이지 말고 마음에 갈려는 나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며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이게 뭔가 나한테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그 율법의 완성은 뭐냐? 내 안에서 율법의 완성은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나를 찾을 수 없게 만든다. 내가 나를 찾을 수 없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오고 주님이 오고 율법의 완성이 오게 되면 날마다 나에게서 무엇이 빠져나가냐 하면 내가 빠져나가요. 내가 자꾸 내가 빠져나가요. 그런데 그게 빠져나가면서 웃어요. 내가 하나의 태풍으로 빠져나가면서 그렇게 신나고 즐겁고 웃어요. 이게 즐거운 일이라니까요. 나 그동안 뭐 했어? 하고 후회하는데 이 후회가 신나는 후회, 그걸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나는 회개, 즐거운 회개. 반성이 아니고 내가 하나의 태풍으로 빠져나가니까. 요한계시록 10장 8절 끝에 보면 하늘에서 내게 들리는 음성이 또 내게 말하니 가라데 너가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천사의 손을 펴서 책을 가지라 하기로. 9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하니 천사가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책을 먹는 거예요. 우리 속에서 빠져나온 방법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아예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우리에게 말씀을 먹게 만들어요. 말씀을 책을 먹게 만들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 하면은 내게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이미 말씀에 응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지킨 게 아니고 십자가 부활을 지킨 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소급해서 돌이켜보면 전부 다 말씀이 예정된 대로 된 거예요. 예정된 대로. 내가 언제 어느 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내 죄가 다 날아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 그거 내가 믿었다가 아니라 주께서 말씀이 말씀대로 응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걸 소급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8장 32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자기가 말씀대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이게 첫 모델이 예수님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하는 일이 말씀대로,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강권적으로 역사하니까, 일하니까 자신이 말씀대로 십자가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씀대로 예수님의 첫 모델이라면 그 다음에 말씀대로 우리들이에요. 성도들이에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들은 성경 말씀대로 되어가는 거예요. 바리새인 이야기라면 말씀대로, 그게 바로 우리 이야기고, 사두개인 이야기라면 그게 우리 이야기고, 그런 이단들은 그게 다 우리 이야기예요. 말씀을 먹으니까 그 말씀이 우리를 장악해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오류를 따라가다 보면 진리가 나오는 거예요. 계속 잘못되고 모든 게 오류를 따라가다 보면 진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 디도서도 그래요. 이 디도서는 성경 66권인데 구약 신약 비슷 66권이거든요. 그러면 디도서 이야기와 창세기 이야기가 어디서 만나는가? 디도서 이게 고린도전서 하나하나가 되면 그래서 창세기를 만나고 출애굽기 만나고 다 만나요. 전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니까요. 십자가로 통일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그 중앙에서 만날 때에 그 주께서 하신 이야기가 히브리서 8장 12절에 나옵니다. 이런 말씀 나옵니다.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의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저희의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인간의 자아는 옛날 내가 하는 기억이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를 미워할 수 없었던 겁니다. 살아온 것이 내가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게 유미, 의미 되거든요. 의미 있는 나를 이제 와서 그 기억을 못 버리기 때문에 내가 힘들게 살아왔는데 그게 무의미한다는 것은 너무나 허망한 세월이잖아요. 더럽게 산 놈은 지옥 가고 착하게 산 것만 천국 가야 된다. 이게 선악체계에 합당하다. 이게 악마가 주장하는 겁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내 인생에서 확고된 인생 목표예요. 내가 되는 게 인생의 목표입니다. 의미 있는 나를 사랑하고 싶은 거예요. 같은 인간들끼리 그래 보이잖아요. 악마가 인간을 이런 식으로 완전히 망쳐놨어요. 우리는 그 사실을 모르는 겁니다. 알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논리가 됩니다. 인간은 알 수 없는 죄로 인하여 벌받고 있어요. 알 수 없는, 내가 이 이유를 모르니까 나를 지키기 위해서 다 그래요. 다. 자기를 미워할 수가 없어요. 왜? 나를 지키는 것이 평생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자기 지키기 위해서 천국 간다는 십자가 보험까지 끌어당겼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교회 보험 들어놨잖아요. 내가 교회 온 지 20년 만에 알게 됐는데 그걸 부인해버리면 십자가 보험도 날아가 버리는데 도대체 뭐하고 사는 겁니까? 다시 말해서 스스로 자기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식으로 남은 죽어도 나는 절대로 죽어서는 안 된다 증명하는 식으로 한평생을 살아왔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이 한 마음으로 단체로 단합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가고자 하는 그쪽은 나를 죽이는 이 하나님을 죽이는 악마의 사주를 받은 그 노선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자가 믿고 부활 아는 거 소용없습니다. 그거는 그거고 그거는 취미고, 중요한 것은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내가 뭔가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근데 성령이 와서 십자가를 딱 내려오니까 야, 이 십자가를 알고 부활 믿는 게 나를 구원하는 게 아니었구나. 나를 미워해야 되는구나. 미워한다는 말은 나를 없앨 수는 없어요. 말씀을 먹어버리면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말씀이 예정된 대로 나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가 구원되지 못한 거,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너를 구원했다는 사실을 매일같이 되풀이해 주는 겁니다. 첫 번째는 내가 있는 한 십자가 부활을 내가 그걸 지식으로 소유하고자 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진짜 십자가 부활에 와서 십자가 부활을 아는 것을 무효화시켜버립니다. 세 번째는 그걸 반복시킵니다. 반복시켜요. 십자가 무효화시키고 난 뒤에 야, 이제 나는 진짜 주님이 와서 구원받았구나 하는 그 순간부터 시간이 갑니다. 시간이 가게 되면 구원받은 내가 또다시 경직되기 시작해요. 나 구원받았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자, 다시 한번 디도서 오늘 본문 봅시다. 디도서 1장 6절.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한 비방이나 불순종하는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고집대로 아니하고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일을 탐하지 아니한다 라고 돼 있죠. 이 말씀은 이미 십자가 안에 율법적 기능을 여기서 발휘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성령 받은 사람이 고집대로 아니하고 그 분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는 이유 때문에 이 디도서 1장 6절 근거로 해서 그 그레테 교회에서 목사 되었다고 칩시다. 그럼 목사 되고 난 뒤에 시간이 잠깐 잠깐 흘러가요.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고집대로 아니하는 것이 나고 분내지 아니하는 것이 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는 것이 나기 때문에 나는 목사 될 자격이 있다고, 이런 나를 내가 미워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땡 탈락입니다. 그 사람 반복이 돼야 돼요. 반복이. 나 신자 맞자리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 땅에 주님과 악마밖에 없는 거예요. 중간에 우리는 있다가 없어지는 겁니다. 주님이 영적 성도를 이 땅에 세우는 겁니다. 악마는 영적인 존재예요. 이 세상에 바쁜 존재가 마귀고 주님이 마귀하고 영적 성도를 이 땅에 있다가 없어지는 성령 받은 그 효과로서 그 결과물로서 성도를 이 땅에 세우는 겁니다. 감독을 세우고 장로를 세우는데 그 감독 장로는 날마다 내가 감독될 자격이 없고 목사될 자격이 없고 감독될 자격이 없다는 것을 매일같이 말씀대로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그 결과물로서 있다가 없어지는 동일하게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냐 하면 우리는 말씀에 농락당해야 됩니다. 날마다 우리는 내가 하는 모든 생각이 오류라는 사실을 발견하는 즐거움으로 살아가야 돼요. 우리는 주님의 장난감입니다. 장난감. 그렇지 않으면 말씀대로 말씀에 없어지는 게 아니고 말씀을 아는 내가 날마다 나를 다른 방식이 돼버려요. 요한복음 12장 25절에 자기를 미워하지 않으면 내게 생명이 없다 할 때에 무슨 수로 우리가 자기를 미워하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다른 인간이 되었다고 자부하는, 내가 복음 알았으니까 다른 인간이 되었을 것이라는 이 자기 자신을 성령이 임하면 말씀이 오게 되면 구원받은 내가 말씀대로 없어지는 버려요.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그 말씀 내가 지키는 거고요. 주님이 다 지켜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집어넣어주는 그 말씀대로 그 차이가 뭐냐 하면은, 네가 그동안 심지어 네가 너를 미워하지 않는 너의 죄에 대해서 묻지 아니야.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주님이 나타나는 그 순간순간입니다. 현실 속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차라리 우리는 없는 식으로 있는 편이고 시체로 있는 거고, 진짜 살아계신 것은 악마와 그리고 그 악마를 이겨주셔서 지금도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십자가의 그 효과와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 순간 우리와 같이 살아있을 때, 빌립보서 1장 20절 말씀을 통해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는 새로 온전히 담대함으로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려 하나, 주께서 나를 붙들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준 그 자체만으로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오늘날 교회의 감독감이고 장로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다시 한번 늘 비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우리가 꼼수를 부리며 하나의 오락으로 간주했는지, 정작 귀한 것은 금고에 집어넣어 놓고 우리가 그것이 감사하게도 주께서 다 들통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 금고까지 주의 십자가가 침투하여 모든 것을 죄를 죄로 드러나게 해주시고 드러난 죄를 기억하지 않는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에 감사케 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